자,
하나의 정신상태, 둘의 불량, 정신상태 불량! 똑바로 하겠습니다.
4번 왔다 갔다 아닌가요?
똑바로 하겠습니다.
4번 왔다 갔다.
도가니가 다 나갔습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멋있어, 멋있어.
똑바로 하겠습니다. 네!
받았어!
좋은 배우님 인사드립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 반가워요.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찍 나오네.
네, 저 10시부터 출근입니다.
아, 그렇구나. 성미옥에 밥 먹으러 왔어요. 네.
아까 그 영배TV 선배님, 그 좋은 배우님 인사. 헤이! 생!
받았어!
헤이! 생!
최고, 최고, 최고.
형님도 보고 싶어서 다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진짜 캐릭터가
가족하고.
가족?
예.
아, 여기 동탄에서 또 이렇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아, 그냥 바람 쐬러 가족들하고 필승 833기 서동진.
예. 여기서 또 후배를 만나다니. 해병대 전우회 유튜버 영배TV.
예. 아, 예, 예.
네네. 혹시 전우회 활동하시나요?
예, 하고 있습니다.
어디 전우회?
기아 자동차.
오, 기아자동차. 우성국이.
예, 예.
성국이. 성국이는 내가 자주 만나지.
아,
아, 기아자동차 전우회 축구할 때도 많이 보고 그랬었는데, 전우회 활동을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뭐 후배들한테 한 말씀 하시죠.
전후에 활동하면은 선배님들 많이 계시고 해가지고 많은 도움도 받고 해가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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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많은 후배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성미옥 이거 뭐냐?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거야, 이거? 맛있어, 이거? 어우씨. 어? 우리 1046기 성미옥 후배. 어우, 맛있나 보다, 이지. 웨이팅 대박이다.
조심하시고.
이거 수육이네. 불 딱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살짝 끓고 나면은 드십시오, 선배님.
네. 아니, 근데, 손님이, 오케이, 오케이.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 손님이 너무 많아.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받으실 때까지 안 내리겠습니다.
받았어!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선배님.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해병대가 그렇게 인사하게 배웠나?
헤이! 생!
목소리 봐라, 이거!
헤이! 똑바로 하겠습니다. 헤이! 생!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가! 소대 이래! 똑바로 하겠습니다. 목이 좀 갈라져서 똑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멋있어요. 진짜 내가
하나의 정신 상태, 목소리가 그거밖에 안 나와. 아,
쪼그리뛰기 준비. 자,
하나의 정신 상태, 둘의 불량, 정신 상태 불량. 똑바로 하겠습니다.
4번 왔다 갔다 아닌가요?
똑바로 하겠습니다.
4번 왔다 갔다. <laughs>
도가니가 다 나갔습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멋있어, 멋있어.
아우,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먹었어요. 맛있어. 여기 성미옥.
고마워요.
진짜 맛있어.
네, 선배님 필수!
받았어!
조심히 가십시오, 선배님.
오케이. 오늘 즐거운 시간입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